안녕하십니까. 10년타기 정비센터 바른차만들기 김진성 정비입니다. 오늘은 올뉴모닝 엔진에서 귀뚜라미 소리 수리 사례입니다. 에어컨을 켜거나 전기 부하 시 귀뚜라미 소리가 더 심합니다. 그리고 가속 시 더 심하고요. 이 소음은 벨트가 알터네이터의 풀리에서 미끄러지면서 나는 소음인데, 근본적으로 알터네이터의 벨트가 걸리는 풀리 크기가 너무 작아서 부하를 못 이기고 미끄러집니다. 자, 그러면 어떤 소리인지 직접 한번 들어볼게요. 자, 소음을 들어보셨죠? 이 소음이 실내에서 들으면 더 크게 나서 영 거슬리는데 무시하고 타도 별 문제는 없지요. 그러나 쾌적하고 안락한 차 내부의 노이즈가 들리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드라이버 외벨트와 오토풀리 그리고 아이들 베어링을 함께 교환합니다. 오토풀리를 교환할 때 발전기를 탈거하지 않고 교환하지요. 그리고 알터네이터 풀리를 잠그는 특수 공구와 임팩이 있어야 작업을 할 수 있지요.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임팩의 크기가 짧고 힘이 좋아야 하는데 직접 보여드릴게요. 알터네이터의 오토풀리 OAP라고 합니다. Overrunning Alternator Pulley의 약자지요. 자동차가 고성능으로 많이 발전하면서 알터네이터의 풀리에도 one-way clutch, 즉 오토 풀리가 적용되어 차량의 성능과 엔진의 정숙성에 한몫을 합니다. 엔진의 회전 속도가 수시로 변함에 의해 발전기에 연결된 벨트가 당겨지는 쪽과 딸려오는 쪽의 벨트 장력이 수시로 변함에 의해 진동과 소음이 발생되는데, 이 장력을 수시로 잡아주어 발생되는 진동, 소음을 줄여주는 장치가 바로 오토 풀리입니다. 오토 풀리, OAP. 자, 지금 오토 풀리와 벨트 그리고 아이들 베어링을 교환하고 시동을 걸어 소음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래 쓰다 보면 오토풀리도 한 번씩 고장이 납니다. 만약 오토풀리가 고장이 나서 슬립이 발생하면 발전, 즉 충전이 안되기도 하고요. 풀리 자체가 이탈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토풀리는 슬립이 생기는 고장은 작은 편이고 내부의 클러치 고장으로 끼리릭 하는 귀뚜라미 소음 같은 소음이 나고 또 풀리 자체의 고착 등 다양한 고장이 발생합니다. 발전기의 오토풀리, 벨트 그리고 아이들 베어링 교환 전과 교환 후의 소음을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오토풀리가 고장이 났는지 실차에서 점검할 때 발전기의 오토풀리 근처에 벌겋게 녹가루가 날렸다면 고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동을 걸었다 껐다 반복하여 점검하고 가속을 시켰다 놓기를 반복해보고 육안으로 보시면 됩니다. 낭패를 당하기 전에 빨리 수리를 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올뉴모닝 엔진에서 귀뚜라미 소음 발생으로 인하여 오토풀리와 벨트 그리고 아이들 베어링 교환 작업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